당화혈색소 6.1 이상이신 분들 10초만 보세요. 운동과 당해원 성분으로 정상 수치 만들었습니다. 당화혈색소 6.4 나와서 저는 돼지감자 다려 먹고 걷기 운동하면서 저탄수 식단으로 빵이랑 밥도 줄였거든요. 근데 몇 개월 후 검사했는데 수치가 거의 변화 없더라고요. 그러다 당뇨 전문 영상에서 필수 운동과 식사량과 당해원 성분을 소개해 주셨어요. 당뇨는 혈당 문제가 아니라 혈관이 막히는 질환이래요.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관리해야만 진짜 개선된다고 하시더군요. 식습관에서 제일 중요한 건 좋은 음식 더 먹기가 아니라 안 좋은 거부터 끊는 거래요. 그리고 식사량 자체를 무조건 줄여야 한대요. 현미 삶은 계란, 브로콜리, 두부, 익힌 야채 같은 걸 자주 먹고 저녁 7시 이전에 식사 맞춰야 야간 혈당 스파이크가 안 온다고 하셨어요. 특히 저녁은 진짜 조금만 드세요. 그러면서 당뇨와 고혈압, 고지혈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안 좋으면 다 같이 한꺼번에 걸린다고 생각해야 하는데 이 세 가지 동시 관리를 위한 당해원 성분 같은 것이 미국 현지 특허를 받은 유일한 GLAC 성분을 포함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이미 당뇨 관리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고 추천해 주시더군요. 그날부터 저녁 식후에 당해원 성분 먹기 시작했습니다. 필수 운동은 일주일 최소 3회 계단 운동과 느리게 달리기 운동 시작했어요. 이런 운동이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서 혈당이 안정된다고 하더라고요. 식사량 줄이면서 운동과 당해원 성분으로 3개월 관리했더니 당화혈색소가 5.7까지 뚝 떨어졌고요. 손발 저림도 완전 사라졌어요. 지금은 가끔 외식할 때도 불안하지 않고 맛있는 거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당뇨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똑똑하게 피 건강 챙기기 위해 네이버에서 당해원 성분 검색해서 똑똑한 정보 받아가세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 이번 주 행운이 가득하실 거예요.